시청하시기 전에 STB 상생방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This will be an everlasting love. This will be the one I've waited for. This will be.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강남도장의 떠오르는 샛별 김예림 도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떠오르는 샛별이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입도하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네, 맞아요. 도기 백오십사 년 사월 삼일에 입도하게 됐습니다. 이 도기라는 말을 쓰는 것도 좀 이렇게 엄숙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입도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영광스럽게 섭외가 돼서 입도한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저 나름대로도 한번 복귀해보고 곱씹어보기도 했습니다. 아마 다른 도생분들께서는 너무 이제는 익숙하고 당연하게 느껴지시는 일들일 텐데 저한테는 새롭고 신나게 느껴지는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출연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증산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laughs> 네, 영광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실까요?
네, 저는 건강습관 코치로 주 잡을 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에게 어, 식습관, 운동습관, 휴식습관 이런 것들 알려드리기도 하고 기업에서 강의하고 있기도 하고요. 스트레스 관리, 요가, 명상 안내 이런 것들 주로 하고 있어요.
Just before the dawn, when the light's still gone, shine, shine your way. And you may not know where to go to shine, shine your way. Open road, but it's still dark. Build a fire from a spark and shine, shine your way. Feed the feeling in your heart, don't conceal it, then you'll start to find, find your way.
제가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게 사실은 기업 교육을 하면서였거든요.
어,
근데 여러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사실 자기 건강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어떤 것 때문에 건강에 좀 문제가 생길까를 바라보다 보니 자기를 사랑하는 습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됐고, 그러다 보니 먹는 거, 생각하는 거, 쉬는 거, 운동하는 것들, 이런 것들 알려드리는 관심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요즘 현대인들 관심이 정말 많잖아요.
어, 맞습니다.
네, 그래서 다이어트에 관련해서도 좀 코칭을 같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죠.
진행자님은 <laughs> 필요가 없으실 것 같은데, 네.
아유, 네. 혹시 가격대가 좀 어떻게?
아, 그거는 제가 따로 특별 할인, 증산도 특별 할인으로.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꼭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증산도를 만나시게 된 이야기도 궁금해요.
네, 사실 증산도 전혀 몰랐어요. 주변에 증산도인이 저한테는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네, 그러던 어느 날 음양오행에 관련한 독서 모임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그 통합의학을 박사과정으로 하고 있었어서 음양오행이라는 공부를 한의학 선생님들이 많이 하고 계시다는 얘기를 듣고서 아, 나도 공부하고 싶다 하고서 신청해서 갔는데, 그때 이제 저의 인도자이신 하이루 수호사님께서 거기 계셨었고, 그때는 제가 하이루 수호사님 거기 계셨는지 어쨌는지도 몰랐는데 일단은 그 공부가 너무 재미없었어요.
어, 네, 독서 모임에. 어, <laughs> 네.
알아듣는 것도 없고, 네네, 뭐 한자도 저는 너무 모르고.
아, 어렵죠.
근데 거기서 이제 조금 누군가의 사주를 예시로 들어서 설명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진행자님 요청에 제가 아, 내 거 얘기하면 좀 쉽으려나 싶어가지고 제 사주를 알려드렸고, 그때는 사실 별로 감흥이 없었는데 하이루 소사님께서 페이스북 메시지로 아, 사주가 그때 이렇게 예시로 전해주셨는데 어, 조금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 이렇게 따로 연락을 주셨었어요.
네. 어, 네.
궁금하잖아요. 또 제 얘기니까.
맞아요.
그러다 보니 되게 많이 친해지고, 근데 제가 건강습관 코치라는 사실을 알게 되시고 나서 지금 본인의 사주상 이 가격이 너무 낮게 책정돼 있다.
<laughs> 어, 네.
이렇게 세 배 올려도 <laughs> 괜찮다.
사업 이렇게 또. 네.
네, 그런 조언을 해주시면서 저희 컨설팅 가격을 세 배 뛴 가격으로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laughs> 네. 오, 네.
그리고 세 배 올린 가격으로 코칭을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의 일 호 <laughs> 고객님이 되셨고, 제가 성심성의껏 코칭을 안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아유, 그쵸.
그래서 그때는 이제 하이루 소사님 대전에 계셨는데 대전에서 대전 천변을 달리기 러닝 코칭을 해드리고, 이렇게 몸이 확 열렸을 때 명상이 되게 잘 되거든요.
오, 네. 음.
그래서 천변에서 제가 하는 명상을 좀 알려드린 다음에 이제 하소사님의 느낌이 수행하시는 분 같아서 뭐 하시는 명상이 어떤 명상인지 저도 배우고 싶다 말씀드렸더니 그 앉아서 옴, 훔 그 호흡 수행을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너무 좋았어요. 짧은 순간에 확 집중이 되는 효과가 있었고,
어, 같이 하니까 또 배가 됐나 봐요.
맞아요. 안 그래도 막 몸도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호흡이 열리니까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태을주를 또 읽어주시더라고요.
저는 만트라 명상이 그렇게 효과가 있나, 뭐 정신 집중 정도가 아닌가 라는 정도의 선입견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태을주 수행으로 정말 몸이 맑아지는 느낌을 가지게 됐어요. 그리고 이게 뭐냐라고 제가 먼저 물어보면서 이제 증산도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주신 안내를 따라오게 됐습니다.
어, 네. 네, 이렇게 자연 속에서 운동도 하고 명상도 하고 수행까지 하니까 정말 좋은 기운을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그 몸도 활성화돼 있는 상태에서 막 물 흐르는 그런 기운을 받다 보니까 특히나 뭐 옴흠 호흡 그리고 태을주 수행으로 진짜 너무 좋은 기억을 갖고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기존에 이렇게 수행을 해보셨다고 했는데 어떤 수행을 좀 하고 계셨나요?
어, 저는 미국의 이제 실리콘밸리에서도 엔지니어들이 많이 수행하고 있는 마음챙김 mindfulness 그리고 흔히 엠비에스알이라는 수행 기반으로 수행을 하고 있었어요. 어, 재작년에 위즈덤 이 점 영이라는 마음챙김 기반의 전 세계 명상 포럼도 어, 기획 코어 리더로서 진행을 한 바 있습니다.
어, 기존에 수행했던 것과 태을주 수행하고 좀 어떤 다른 점이 있나요?
어, 기존 수행은 어, 이완 그리고 좀 주의 집중 이런 쪽에 포커싱이 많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평상시에 내 몸을 좀 막아놓는 경직된 몸을 이완해서 풀어놓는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감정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형태의 명상들을 주로 했었는데 어, 증산도에서 얘기하는 수행은 뭐 그때 배웠던 옴, 옴흠 호흡 말고도 어, 그 주문들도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지금 나의 상태를 바라보는 것 이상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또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좀 더 성장하면 좋을지 의식 확장까지도 좀 갈 수 있는 형태인 것 같아서 뭐 다르다라기보다는 조금 더 증산도의 수행이 좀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굳이 비교를 해봅니다.
네.
아직 잘은 몰라요. <laughs>
<laughs> 네, 어떤 더 큰 범주의 그런 수행으로 또 느끼셨던 것 같은데요. 그러면 입도는 또 어떻게 이어졌는지 궁금해요.
네, 그렇게 뭐 증산도에 관해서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뭐 하수호사님 나온 방송을 찾아서 보기도 하고, 네, 또 워낙에 입담이 좋으시기로 우리 도에 유명하시잖아요.
와. <laughs> 아, 맞습니다. 강의를 잘하시죠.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작년 십일월에 워커힐 호텔에서 진행하는 빛꽃 치유수행 <laughs> 네, 을 그 행사를 초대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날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제가 뭐 한복도 예쁘게 <laughs> 입고서 거기 행사에 참여했었는데 어, 그때 종도사님 처음 뵙고 확실히 종도사님 계신 자리에서 수행을 하니까 또 너무 좋고 또 그 자리가 저한테는 일종의 뭔가 입도 결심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현장에 또 참여하면 또 사람들과 수행도 하고 종도사님께서 직접 내려주시니까 더 좋은 기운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저희가 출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십 년, 이십 년 오래 신앙을 하신 분들이 많이 출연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또 따끈따끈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정말 또 실감이 납니다. 입도하신 지는 얼마 안 되었는데, 어, 입도 전후에 좀 달라지신 점이 있다면?
어, 제가 달라진 점을 굳이 막 생각해보니까 너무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세 가지로 좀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첫 번째는 감사할 대상이 너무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어, 네.
어, 보통은 우리가 사람한테 감사하거나 뭐 동물한테 감사하거나 하는 이렇게 인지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대상한테는 감사할 수 있지만 곳곳에 신명이 깃들어 있다라는 거를 저는 입도하고 나서 조금 더 와닿게 느끼게 됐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종도사님께서 망량이라는 얘기도 하셨던 것처럼 여기 앉아있는 의자 망량님, <laughs> 테이블 망량님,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에이아이 망량님, 뭐 숟가락 망량님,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망량님한테까지 <laughs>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감사하다는 얘기를 대상과 함께 느끼면서 할 수 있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원래도 집을 나서거나 집에 돌아왔을 때 뭐 집, 뭐 집 잘 있어, 뭐 <laughs> 집에 오자마자 집 나왔어 막 이러면서 인사를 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와.
근데 이제는 뭐 집 신명님 다녀왔습니다 하면서 아주 공손하게 인사를 <laughs> 한다든지 이렇게 운동할 때도 바깥에서 이렇게 공원 뛰고 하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네, 나무들도 그 생명력이 느껴져서 네, 나무 신명님들한테도 인사를 하게 되고 어, 가끔은 달리기 할 때 옆에 천변이 있으면은 천변에 이렇게 물고기도 많이 느껴져요.
어, 그쵸. 어.
그래서 물고기 신명한테도 감사하다는 인사를 흠뻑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상제님 말씀에 어, 천지 안에 모든 것이 신이 깃들어 있다. 네, 이런 말씀을 몸소 실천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입도하기 전에도 그렇게 인사를 해서 저는 약간 제가 사 차원인 줄 알았는데 <laughs> 그리고 뭔가 저 하이루 수호사님과 운동을 할 때도 제가 막 나무 표정 다 보인다고 막 얘기하면은 신령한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었거든요.
<laughs> 네. 오.
근데 그것들이 저도 도전 성구를 보면서 한 번씩 확인이 될 때마다 와, 내가 입도하기 전에도 이렇게 상제님한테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구나, 뭐 그런 것들 너무 감사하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음악을 또 되게 좋아하잖아요. 운전을 할 때나 사람들이 음악을 들으면서 많이 다니는데, 어, 그 시간에 조금 쪼개어서 음악 대신에 주문을 좀 듣거나 읽는 시간이 많이 늘어났어요.
네. 음.
특히나 뭐 감정이 기복이 큰 사람이라고 할까요? <laughs> 좀 예민한 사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감정도 되게 많이 느끼는 사람인데요. 특히나 불안하거나 좀 화가 난다던가 슬프다거나 이런 감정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네.
제가 건강습관 코치가 된 이유도 이제 기복 없이 건강한 삶을 추구하기 위한 루틴을 좀 많이 모아놓고 싶어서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기도 하고 음악을 듣기도 하고 뭔가 좀 스트레칭을 하기도 하고 뭐 이런 저만의 감정 관리하는 루틴을 되게 많이 가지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루틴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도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소위 루틴 부자라고 할까요? <laughs> 네.
네.
근데 그런 루틴에, 어, 한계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쵸.
사람이 감정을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마 갖고 있는 고민일 거예요. 근데 오늘 입도하고 나서 주문을 외우면서 이런 감정들이 처음에는 막 주문 읽는다고 바로 나아지지 않더라도 뭔가 한 번씩 두 번씩 더 하다 보면은 다른 루틴들보다 조금 더 좀 잘 정화가 되는 그런 것 같은 느낌으로 루틴이 또 하나 아주 강력한 <laughs> 루틴이 생긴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laughs> 네. 나를 소중하게 하고 또 이런 수행을 통해서 내면이 더 단단해지는 그런 걸 저도 느끼게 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왠지 선배님한테 <laughs> 인정받은 느낌이 나네요.
네, 또 다른 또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어, 세 번째로 입도하고 나서 달라진 게 있다면, 어, 저는 좀 풍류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어, <laughs> 네.
그래서 <laughs> 저녁 시간에 뭐 소위 자시수행을 할 시간에 그동안은 막 친구들이랑 술도 마시고 놀고, 네, 뭐 노래방도 가고 막 이렇게 말하면 제가 너무 <laughs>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지만, 어, 그렇죠.
아, 그쵸. 아, 밤은 길고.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대화 나누면서 술 한잔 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자시 수행을 하고 나니까, 아, 세상 많은 향기로운 술이 있지만 만사지 여의주가 가장 맛있는 주가 아닌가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네. 와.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시간에 좀 자시수행을 하는 그런 시간으로 좀 시간 활용이 달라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막 풍류를 즐긴다 했을 때 즐거울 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 네.
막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속상하거나.
오히려 허무하거나.
음. 네, 그런 시간에 제가 오히려 저를 조금 더 헛헛하게 만드는 행동으로 좀 위로를 받으려고 했다면은 자시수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고 더 깊이 있게 내 몸과 마음을 채우고, 네, 뭐 정단도 채우고 <laughs> 네, 그렇게 좀 더 나은 되게 좋은 약을 먹는 것 같은 느낌으로 자시수행을 참여하게 됐다라는 것도 달라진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했던 여태까지의 명상은 어, 저의 생각이나 마음을 바라보고 알아차리고 하는 일종의 어떤 그 자유로운 명상이었거든요.
음.
근데 우리 자시수행은 진도가 있고 단계가 있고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의식의 방향이 있다 보니까 뭔가 굉장히 안전하게 위험한 망상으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나를 잘 다듬고 성장시켜 나가는 그런 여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신뢰감을 가지고 향기로운 술처럼 <laughs> 즐기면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와, 네. 어, 진정한 여의주 <laughs> 수행으로, 네. 자시수행과 더불어서 또 더욱더 건강한 신앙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면 몽골에 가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일로 또 몽골에 가시게 되는 건가요?
어, 네, 제가 인생의 두 번째 정말 큰 도전을 하러 가는 여정인데요. 몽골 국립의학대학교에 어, 의사가 되기 위한 공부를 하러 진학을 하게 됐어요.
오. 또 의사로 도전을.
네.
방송에 나갈 때면 또 몽골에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떤 계기로 또 의사로 또 이런 마음을 먹게 되셨을까요?
네, 그 건강습관 코치로 코칭을 하는 것 외에 이런 건강에 대한 이야기들을 기업에서 강의로 하는 것이 사실 그 사람의 삶에 굉장히 드라마틱한 변화를 만들어주지는 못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네.
그리고 왜 이런 것들이 나한테는 정말 중요한데 그들에게는 그냥 새로운 강의, 뭐 회사에서 받는 교육 때 <laughs> 들을 만한 그런 내용으로 치부되는 걸까를 좀 고민하다가 아, 이게 진짜 사람 살리는 기술이 나한테 아직 준비되지 않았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됐죠.
네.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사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 프로그램 중에 한국 조직개발경영학회라는 곳에 진성 리더십 아카데미라는 곳이 있어요.
오, 네.
거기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진정성 어린 리더십으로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것이냐라는 공부를 하면서 그 남수단의 그 의사 면허를 따고 사제서품을 받아서 가서 이제 활동을 하신 이태석 신부님의 이야기를 접하게 됐어요.
어.
그러니까 의사로서 남수단에 있는 그 문둥병이라고 하죠. 한센병에 걸린 흑인들을 막 치료해주면서 그들의 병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지속 가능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공, 공부도 시켜주시고, 그리고 악기도 가르쳐주시고, 그리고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돌아가신 이후에 아이들이 이 이태석 신부님의 삶을 따라가겠다고 의사의 꿈을 꾸고, 그래서 의사가 된 그 흑인 제자들이 또 스물아홉 명이 있거든요. 아, 진짜 사람을 살리는 거는 이런 거구나라는 감동을 얻게 됐거든요. 마치 포교랑도 비슷하다는 <laughs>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내가 진짜 진심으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기술을 배워서 그들의 몸을 양학적으로도 치유해주고 뭔가 비구수행으로도 같이 치유해주고, 그러면서 좀 살릴 생자로 이끄는 사람으로 살아보고 싶다. 나이도 어리지 않으니까 이제 제가 마흔 살에 <laughs> 하게 되는 도전이거든요.
<laughs> 와, 네.
그리-, 그렇지만, 어, 그런 결심을 하고 나서 마치 운명처럼 페이스북에 들어가 봤더니 광고로 몽골 국립의대 진학 설명회 정보를 얻게 됐고, 그 설명회를 들으면서 아, 현실적으로 내가 비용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여기에 투자할 수 있을 만한 자원이 있느냐를 점검을 하고 나니까 또 그렇게 불가능한 일만은 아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도전하게 됐죠.
네, 우리나라에도 의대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떻게 또 몽골로 가시게 또 되셨는지 궁금해요.
그쵸, 우리나라 의대가 되게 많은데 거기 가려면은 수능을 다시 봐야 하잖아요.
<laughs> 현실적으로, 네.
<laughs> 네, 네, 현실적으로 수능을 그냥 봐서도 안 되고, 네, 그쵸.
아, 치열하게. 네.
전국 삼천 등 안에 들어도 갈까 말까 한 거다 보니 그 도전까지는 제가 아무리 도전 여왕이라지만 하긴 좀 어려웠고요.
네.
몽골의 강-, 장점은 본과 삼 학년으로 편입이 가능해요.
어.
그래서 전 세계 의대 그 프로세스가 보통은 육 년제인데 저는 지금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적으로도 조금 자원을 아낄 수가 있어서 국내 의대를 놓아두고 <laughs> 몽골로 가게 됐습니다.
I wasted too much time being upset. Still so much left I haven't done yet. But what's the point of being down? Maybe I'm careless and reckless, and I'm not what you expected, doing things I never thought I would. I might be too young and restless. I don't know what's coming next, but I Keep hoping that it's something good. Maybe I should care less.
네, 이번 코너는 우리 본격적인 암송 시간입니다. 좋아하면 들리는! <laughs> 네, 오늘 외울 도전 성구는 어떤 성구인가요?
네, 팔 편 오십이 장, 십일 편 이백오 장인데요. 어, 팔 편 오십이 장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몽골로 가게 되고 저 나름대로도 정말 치열하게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좀 일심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게 됐어요.
네. 음.
사실 제가 입도하기 전에도 뭔가 사람의 믿음이 얼마나 큰 힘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신뢰, 그 믿음에 대한 신뢰를 갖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우리 증산도에서는 뭔가 굉장히 넓은 바운더리의 이야기들을, 우주를 다 섭렵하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아, 이 믿음이 이렇게 불가능하게 다 가능, 불가능 가능한 걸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뭔가를 팔 편 오십이 장에 담겨있는 일심이라고 저는 느끼거든요.
네. 음. 네.
저 역시도 뭔가, 어, 열매 일꾼으로서 <laughs> 그런 일심을 담아서 함께 우리 도생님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네, 팔 편 오십이 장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음. 네, 그리고 십일 편 이백오 장도 선택을 해주셨는데, 어, 또 어떤 이유로 선택을 해주셨을까요?
저는 갱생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갱생주를 읽으면 뭔가 조금 우리가 싸우는 어떤 뭐 질투하는 마음, 속상한 마음, <laughs> 뭔가 그런 마음들이 새롭게 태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또 도전 말씀에도 태모님께서 굉장히 많은 고초를 겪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때 태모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이 성구를 알려주셨을지를 생각해보니까 와, 진짜 지극한 사랑이구나. 정말 다시금 갱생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는 성구인 것 같아서 정하게 됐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성구로 정하신 것 같은데 멋진 암송 부탁드립니다.
<laughs> 너무 긴장해. 네. 팔 편 오십이 장 성공은 오직 일심뿐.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모든 일에 성공이 없는 것은 일심 가진 자가 없는 연고라. 만일 일심만 가지면 못 될 일이 없나니 그러므로 무슨 일을 대하든지 일심 못함을 한할 것이요 못 되리라는 생각은 품지 말라. 혈심자가 한 사람만 있어도 내 일은 성사되느니라. 복마를 물리치는 것이 다른 데 있지 않고 일심을 잘 갖는 데 있나니 일심만 가지면 항마가 저절로 되느니라 하시니라.
십일 편 이백오 장 새 사람이 될지니라. 재생신 재생신 이몸사업 재생신 재생신 재생신이요 조화 조화 만사지라. 지심대도술이니 깊은 마음의 문을 열어 하나같이 새 사람이 될지니라. 천갱생 지갱생은 다 끝났으니 이제는 인갱생이 크니라. 단주수명 우주수명.
네, 완벽한 암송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정말 노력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바로 이번에는 돌고 돌아 돌아온 도전 퀴즈!
도전 퀴즈.
<laughs> 네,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어, 퀴즈도 풀고 우리 출연자분께 선물도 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우리 도생님은 평소에 도전을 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도전 되게 재밌거든요. 옛날 얘기책 같고 모바일 도전으로 예를 들면 뭐 청소를 하고 싶을 때 어, 상제님 청소 어떻게 하셨을까 하고 청소해서 검색해서 나오는 성구 읽어보기도 하고, 네, 뭐 그, 그때그때 걸리는 키워드들 검색하면서 많이 읽어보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네. 네, 생활 속에서 이렇게 도전을 열심히 보고 계시는데요. 우리 신앙을 시작하고 계시는 도생님을 위해서 저희가 난이도 조절을 조금 했습니다. 네, 딱 한 문제만 낼 건데요. 객관식이라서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출 자신 있으시죠?
좀 초보 도생이라서 자신이 <laughs> 없어요. 하지만 열심히 풀어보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문제 드리겠습니다. 도전 속에 나오는 한 인물에 관한 문제입니다. 설명을 잘 들으시고 누구인지 보기에서 정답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로부터 이분은 동양에서 농경과 의학, 성실시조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상제님께서는 이분이 온갖 풀을 맛보아 의약을 짓고 농사짓는 법과 백곡을 정함으로써 천하가 그 은택을 입어왔다 라고 도전 사 편 백사십오 장 말씀에도 나와 있는데요. 조선시대에는 그 업적을 기리기 위해 임금님이 풍년을 기원하며 선농제를 지내왔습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성씨인 강씨의 시조이신 이분은 누구일까요? 일 번 강태공, 이 번 태호복희씨, 삼 번 관운장, 사 번 신농씨. 정답은 몇 번일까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사 번입니다.
와! <laughs> 정답입니다.
어, 땀나.
네, 이렇게 또 트릭이 있었죠. 강씨. 네.
<laughs>
<laughs> 네. 상제님께서는 신농씨가 약을 만들어 구제창생에 공헌하였거늘 우리는 입으로 태을주를 읽어 천하창생을 구제한다고 하셨습니다. 의대 진학하는 우리 김예림 도생님 꿈을 응원하며 출제한 문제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역시나 맞춰주셨습니다.
<laughs>
네, 정답을 맞추셨으니 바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두둥 두둥 두둥.
와,
와, 바로 토이 카메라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몽골에 가시니까 추억도 많이 쌓으시라고 이렇게 작은 카메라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유용하게 초원에 나갈 때마다 <laughs> 몇 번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 사용하겠습니다.
네, 다녀오셔서 좋은 사진도 많이 보여주세요.
네.
네, 오늘 이렇게 김예림 도생님과 네, 건강한 토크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쾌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출연자는 류규!